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명정입니다. 현대오일뱅크 2012 K리그 22라운드 경기 대구와 수원의 경기를 이주헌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양 팀을 봤을 때 분위기라는 단어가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상승세를 타고 있는 대구, 과연 오늘도 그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자, 대구가 2승 3무입니다. 5경기 무패 행진을 달려가고 있는데요.
예.
시민구단 성적으로 봤을 땐 가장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렇죠.
특히나 브라질 용병들이 굉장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이 무패 행진을 수원을 상대로 지속적으로 이어가겠다는 각오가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반대로 수원, 과연 이대로 계속해도 될까요? <laughs> 네.
수원이 지금 3연패예요. 무려 수원이 3연패란 말이죠.
네.
11실점에 무득점입니다. 정말로 최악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승리뿐만 아니라 경기력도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만 보여줘야지 화가 나 있는 수원 팬들을 위로해 줄 수 있을 겁니다.
네. 예. 하지만 구단과 스태프들 그리고 선수들은 그 어느 때보다 똘똘 뭉쳐있다고 하죠.
네, 우리 수원이 이런 3연패에 무너질 팀이 아니다 하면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어요.
네. 예, 상승세의 홈팀 대구냐, 그리고 상승세가 필요한 원정팀 수원이냐, 그 승자는 잠시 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대구 스타디움입니다.